자, 요리사를 그만두기로 결정을 하고 정말 많은 고민 끝에 업으로서 내가 축구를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여러 가지 장애물이 존재를 했었어요. 저의 네 가지 의문점이었죠. 첫 번째는 도전하기에는 너무 늦지 않았나. 두 번째, 제가 생각했을 때 저 자신은 축구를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세 번째로 집에서 반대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좀 두려움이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주변의 만류, 넌 안 돼, 안 될 거야 라고 하는 말씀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지만 저는 이런 말을 들어도 참을 수 없는 갈증이 일어났어요. 제가 목이 마르면 어떻게 해야 되죠?
시간을 내 맘에 꼭 가득 안고 살아 지난 세월에 커져버린 그대가
물을 마셔야 되잖아요. 이런 갈증을 저는 풀어야만 했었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항상 인생에서 무엇을 하든 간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여야 한다. 그게 설령 돈을 많이 벌어주지 않을지언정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옳은 방향대로 삶을 계획해 나가고 실행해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나의 꽃이 되어 짙어져 버린 오늘이 그대에게
그거에 대한 참을 수 없는 갈증 때문에 결국에 저는 유럽으로 축구 유학을 가기로 결정합니다.
고마워.